내가 뭐라 그래요? 천도제 필요 없다. 뭐 조상 회원굿 필요 없다. 자, 내가 하는 말 있잖아요. 조상 회원굿을 했어, 일반인들. 회원굿을 잘했대. 그러면 그 다음날 그 사람 죽어야 돼. 이런 사람. 왜냐? 나를 지켜주려고 평생 동안 나한테 있으려고 왔는 내 몸주고 주장인데 회원을 시켜가 좋은데 보냈으니까. 그러면 그, 그렇게 잘했으면 그 다음날 그 사람 죽어야지. 그게 진짜 회원굿 최고의 굿이 되는 거예요. 말로 하자면. 맞잖아요. 나도 이 길 오기 전에 우리 엄마가 조상 회원굿 말고 많이 했어. 눌림굿도 많이 하고. 그렇게 많이 했는데 지금 우리 할배 할배가 다 들어와. 우리 엄마가 목해요. 내가 내가 니를 위해 굿을 얼마나 했는데 엄마가 굿한 것 때문에 내가 무당 더 된 줄 말아라고. 그럼 우리 엄마가 그래. 굿 필요 없네. 그런 굿. 내가 니를 볼게 내 알겠네. 라는 말을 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실시간 때 말을 했잖아요. 무당들, 무당들이 부처님 불상 갖다 놓고 스님짓 하지 말고 무당이면 무당으로 가라. 왜 부처님 갖다 놓고 스님 짓거리를 하냐. 어? 스님 짓거리 할 것 같으면 조계종 들어가고 처음부터 머리 깎고 귀의를 하든가. 어? 자, 제가 옛날에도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할매 할배가 죽은 지가 언제도 모르고 살아생전에 뭐 했는지도 모르고 어? 하면서 부처님 태어난 날에 뭐를 하고, 무당이면은 우리가 부처님 섬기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 조상을 섬기는 사람이지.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조상 공부 딴 거 없다. 내 조상이 살아있을 때 무엇을 했고 무엇을 했는지 그거를 파악해야 된다. 여기 이, 이 자리에도 절에 가갖고 피해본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질문 있으십니까?
예, 조, 피티 매니저님이 조상신과 허주는 어떻게 구분하나요?
자, 조상신과 허주. 저는 일단 허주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으로 보면 허주라 허주 껴갖고 사람이 미쳤다 그래서 가봤는데 제가 지금까지 딱 열 명을 딱 가봤어요. 그 중에 한 분 빼고 다 자기 조상이었어요. 한 분 빼고. 자기 조상이 안 알아주니까 열받아갖고 자손을 미친 것처럼 그렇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자, 근데 그 질문에 답을 한 가지 하자면 사람들이 허주와 잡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자, 이거는 조상이라는 기준은 어느 정도였어요. 근데 허주와 잡신이라고 말하는 무당들 중에 오히려 반대로 이 사람이 허주가 꼈으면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답하는 사람 없어요. 그래서 뭐 해요? 눕혀놓고 두드려 패고 불 지르고 멍석 쎄어 놓고 거기다 불 지르고 소금 뿌리고 빙초산 먹으라 그러고.
전 신굿 할 때 그렇게 하진 않았는데
네.
아니라고. 다른 사람 새로, 새로 받으라고. 계속 그렇게 말을 했지.
자, 그 부분에서도 제가 또 할 말이 있어요. 저는 신이 이랬다 저랬다 말하지만 한 가지는 만약에 A라는 사람이 나한테 일을 한다. 그러면 나는 할아버지 왜 왔습니까? 말을 절대 안 합니다. 이 사람한테 왔는 조상이면 그냥 받아줘야 돼요. 우리가. 왜냐하면은 이 사람을 도와주려고 이 집 조상이 왔는데 우리가 그거를 임의로 가세요, 오세요 할 권한은 없어요. 그래서 신방굿 할 때 신방이 뭐예요? 신신의 찾을 방자잖아요. 우리는 말 그대로 제자고 후손이에요. 근데 제자가, 그럼 뭐 내가 제자 같으면 선생은 뭐예요? 우리 신이잖아요. 그러면 남의 사람한테, 남의 자손한테 왔는 신도 선생이라고 그래요. 근데 제자가 선생을 어떻게 가라오라 그래요. 학교 다닐 때 우리가 일 학년 이 반인데 일 학년 이 반 담임선생님 안 맞는다고 쌤 가세요 한다고 가냐고. 그럼 학교에서 뭐라 그래요? 네가 전학 가라 하지. 음. 저는 그 말도 되게 싫어해요. 아직 안 됐으니까 가세요.
제가 신굿 할 때 좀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천점단지에서 이제 뛰고 내려왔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발은 안 떨, 그러니까 막 뛰라고 하니까 뛰는 척은 하는데 발이 안 떨어지는데 그때 저희 주장 할아버지가 딱 오셨는데 어, 신장인데 왜 글문이 먼저 오냐고 가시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때. 근데 지금 저번에 양주 갔다 와, 와가지고 느꼈던 게 그거였어요. 그분이 내 할아버지셨는데
그렇죠?
그분이 내 할아버지셨는데 그때 가라고 했으니 잘못됐다고 말한 게 그때 그 느껴지더라고 할아버지가. 어? 그런 것도 있었고 장군님이 왔어요. 뭐 백마장군님 이제 실려서 왔는데 어, 어디서 왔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선생님들이. 그래서 딱 뭐 천신 백마장군이라 제 입에서 나왔지만 뭔가 내 이제 친가 쪽에서 왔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천신인데 왜 뭔가에서 오냐 이렇게 나와서 또 가라는 거야. 근데 그
그 다 보내고 나서 도대체 누구를 받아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사 대 벼락 계신 할머니를 받은 거예요.
대신이 있을 때 점 보니까 대신
그렇지.
어.
할머니 찾았네요. 그죠?
근데 그 말에 하면은 나한테 점은 대신이 아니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다 봐준다고 생각을 해야 돼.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어. 네.
대신은 이 대신을 아무리 공부해도 대신이란 말은 큰 데의 신신자예요.
다, 다 대신 아닙니까? 제가 느꼈을 때는 제 저한테 오신 신령님들, 조상님들 다 대신인데 왜 그걸 구분 짓는가라고 의문점이 좀 생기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어. 자, 보세요. 어떻게 보면 구분을 지어놓고 지금 그 구분 지은 거에 대해서 자기들이 어떤 기준을 못 나눠.
네.
지금, 지금 우리나라 무속의 형국이 그래요. 보면, 어? 자, 그냥 동자 선녀라 그러면 되는데, 여기는 천신의 동자고, 저거는 산신의 동자고, 저거는 용궁의 동자고 나눠놓고, 산신 동자고 용궁 동자하고, 여기는 무슨 차이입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해 해답을 못 줘. 그러면 답이 뭐예요? 어, 기도해서 찾아봐라. 그래서 내가 하는 말 했잖아요. 동자는 동자 선녀만 그걸로 잘라라. 응?
애기씨.
그리고 산신하고 용궁, 내가 처음에 영상 보면 산신 용궁 나누는 영상이 있어요. 근데 내가 그걸 올려놓고 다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산신 용궁도 나눌 필요가 없더라고요. 자, 산신에서 오면은 그냥 그거예요. 아, 이 할아버지가 산신과 풀어라 하네. 우리 본주 산신과. 그러면은 내가 죄진 거기 때문에 그걸 풀어라는 뜻이고, 아, 이 할머니가 용궁에 가자 그러네. 어, 그럼 갔다 오면 상이 있겠네. 그걸로 땡이다. 자, 산신용궁 나눠갖고, 그럼 산신은 무슨 역할을 해? 맨날 호랑이 타고 다니고, 용궁은 용 타고 다니고, 그 호랑이와 용 타면서 우리한테 주는 게 뭐냐고. 그거를 물어봤을 때는 대답을 못해요. 그냥 할배 할매 다 좋은 거 주려고 하는 거 아이가. 응? 자, 아직까지도 나한테 질문하면 그래요. 몇 대 누구 할아버지가 산신을, 산신을, 산신에서 오셨고요. 몇 대였던 할아버지 용궁에서 오셨고요. 그럼 내가 우스갯소리에 그래요. 야, 이 할배는 오시면은 목이 많이 마르죠? 예. 어떻게 하세요? 산 타고 왔을 때 목이 얼마나 마르겠노? 이 할머니 오시면은 항상 몸이 축축하고 축축해지죠? 어떻게 하세요? 용궁에서 뭐, 옷 다 젖어가 와서 얼마나 축축하겠노? 그게 내가 봤을 때 말장난이라고요. 자, 지금도 이 무속세계에 보면은, 자, 내가 경무책 보지 마라 그래요. 빨간색.